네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은 그 한지 이미지, 자, 그 다음에 이런 그 호랑이 이미지, 그 다음에 이제 세 개 정도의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은 이런 수묵화 느낌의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지 이미지 위에 제가 그 호랑이 이미지를 올려놨어요. 그리고 lasso tool을 이용을 해서 페더 값 십 정도를 줬습니다. 그리고 대강 선택을 했어요. 네, 대강 선택을 하고요. 컨트롤 J를 했습니다. 이렇게 떨어뜨려 놨어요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제가, 에, 요 아래에다가, 에, 신규 레이어를 하나 만듭니다. 빈 레이어 컨트롤 키 눌러주시고, 에, 신규 레이어 버튼 누르시면은 현재 레이어 아래에 이렇게 신규 레이어가 만들어져요. 자, 요 신규 레이어 만들기 전에 참 이미지 처리 하나 해야 되는데 빼먹었네요. 자, 호랑이 이미지 선택하시고 필터의 artistic에 보시면은요, watercolor라고 있습니다. Watercolor. 자, watercolor에서 제가 설정값은 네, 브러쉬 디테일은 십사, 그 다음에 shadow intensity는 이, 텍스처는 일 정도를 줬습니다. 자, 그래서 나온 이미지가 지금 이런, 예, 이미지예요. 오케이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watercolor 이미지로 이제 바뀌었습니다. 자, 신규 레이어 아래에다 만들어둔 신규 레이어 선택을 하시고요. 브러쉬 툴 선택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전경색은 제가 검정색으로 했어요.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에, 보시면 제가 미리 지금, 에, 브러쉬 세 종류를 로딩을 시켜 놨어요. 자, 여기 이제 보이는 이, 이 어, 브러쉬들은요, 에, watercolor 브러쉬라고 전에 올려드린 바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, 에, 낙관 관련된 그런 이제 브러쉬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뭐, 에, grassland 해서 뭐 풀 같은 거, 에, 그런 그 이미지가 찍히는 그런 브러쉬들이에요. 자, 그래서 이제 검정색을 가지고, 에, 제가, 음, 처음에 자, 십삼 번, 십삼 번입니다. 십삼 번 샘플 브러쉬 십삼 번을 이용을 해서 자, 지금 찍어 볼게요. 지금 이천오백인데 최대치로 되어 있네요. 조금 숫자를 낮춰서 네, 이 정도입니다. 자, 찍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우측에 와서 한 번 더 제가 찍어줬습니다. 자, 이런 뭐 이미지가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또 컨트롤 키 누르시고 신규 레이어 버튼 누르시면은 그 아래에 또 이렇게 신규 레이어가 하나 만들어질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색상을 제가 붉은색으로 바꾸겠습니다. 붉은색으로 바꿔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번에는요, 예, 구 번, 구 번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찍겠습니다. 크기가 너무 크니까 조금 줄이겠습니다. 네, 한번 이 정도에서 한번 찍어 줄게요. 자, 네, 이렇게 찍었습니다. 하나 더 찍어 볼까요? 좀 줄여서. 네. 자, 이렇게 해 주시고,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낙관을 하나 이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컨트롤 키 누르고 신규 레이어 버튼, 자, 눌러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은 네, 낙관이 있어요. 네, 제일 아, 마지막 한번 해볼게요. 크기가 좀 크네요. 크기를 적당히 줄여서 찍겠습니다. 검정색으로 이제 찍을게요. 네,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뭐 어느 정도 수묵화 느낌이 조금 나네요. 자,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, 색상을 갖다가 단색 톤으로 또 바꾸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제일 위에 레이어 선택을 하고 컨트롤 시프트 Alt 영문 E 버튼 눌러주시면은요, 병합 레이어가 이렇게 생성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우리가 Hue Saturation 보정 레이어 들어가서, 아, 그 다음에 단계를 하나 빼먹었네요. 자, 이거 버릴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에, 우리가 에, 풀 이미지를 좀 더 만들어줘야 되는데, 자, 낙관이 찍혀있는 그 레이어에다가 할게요. 검정색으로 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에, 풀 grassland 이미지, 네, 이백구십 크기가 있네요. 이백구십 크기. 자, 검정색으로 해서 찍어줍니다. 아무래도 이제 수묵화에는 이런 그 풀 같은 예, 이미지가 들어가는 게 좀 더 사실감이 있겠죠. 예. 자, 이렇게 찍어줬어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제일 위에 레이어 선택하시고 컨트롤 시프트 Alt 영문 E 눌러서 병합 레이어를 만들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예, 보정 레이어, Hue Saturation 보정 레이어 선택을 해서 Colorize 체크해 주시고요. Colorize 체크해 주시고, 네. 그 정도, 네. 약간 예, 세피아톤 정도 느낌, 예, 했습니다. 사십 좋네요. 오케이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질감을 좀 주기 위해서 최종적으로 네, 병합 레이어 선택하시고 필터에서 텍스처에서 Texturizer, Texturizer, 예, 이제 캔버스 텍스처 적용을 했어요. 오케이. 자, 했더니 이제 최종적으로 이런 예, 결과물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예, 호랑이 이미지, 그 다음에 한지 이미지, 그 다음에 세 가지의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예, 수묵화 느낌이 나는 이미지 예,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